안녕하세요. 우리역사 히스토리입니다. 역사의 발전, 석기의 발전도 중요하지만 청동기와 철기의 기술적으로 발전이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청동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천 년 전 기원전 삼천 년경 청동기 시대의 서막. 이 시기에는 중앙아시아가 동아시아보다 더 빨리 발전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앙아시아 도시 문명과 청동기, 현재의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남부 지역에서는 박트리아, 마르기아나 문화 비엠에이씨라고 불리는 고도의 청동기 도시 문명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성벽을 갖춘 도시를 건설하고 정교한 청동기를 제작했으며 관개 농업을 했습니다. 가축과 이동성. 북쪽의 카자흐스탄 초원지대에서는 이미 말을 가축화하여 사용하는 문화 보타이 문화 등가 등장했습니다. 이는 훗날 유라시아 대륙 전체의 역사를 바꿀 기마 유목 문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실크로드 길로 이어지는 대륙. 신석기 시대 후기 황하 유역에서는 룽산 문화가 나타나 초기 도시 형태의 성벽을 쌓고 정교한 흙도를 만들었지만 아직 본격적인 청동기 시대에 진입하지는 못한 신석기 시대의 마지막 단계였습니다. 한반도 역시 신석기 시대 후기로 아직 국가 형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단 기원전 삼천 년경 마가여 문화에서 발견된 단 하나의 청동칼, 과도 같은 칼을 단 한 점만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청동기 시대를 알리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초원길로 이어지는 대륙. 신석기 시대 후기에 현 연산산맥 북쪽에 자리 잡고 있는 홍산문화가 거의 끝나갈 무렵인 기원전 삼천 년경의 것으로 추정되는 작은 고리 형태의 청동 귀걸이나 장신구 등이 발견되었고 무기나 거대한 제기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요약. 중앙아시아에서는 성벽을 갖춘 도시를 건설과 청동기를 제작했습니다. 초원의 길로 이어지는 홍산문화는 작은 청동기만이 유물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마가여 문화 역시 마찬가지로 작은 과도 같은 칼 한자루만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본격적인 청동기 시대에 들어갔다고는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서역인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에서 동양으로 넘어오는 길은 두 곳이 존재합니다. 첫째는 실크로드라고 불리고 있는 곳입니다. 왜 실크로드라고 부르는가? 천팔백칠십칠 년 독일의 지리학자이자 탐험가인 페르디난트 폰 리히트호펜 Ferdinand von Richthofen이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가 이 교역로를 통해 거래된 수많은 상품, 향신료, 보석, 종이 등 중에서 고대 로마에까지 전해져 가장 귀하게 여겨졌던 비단을 상징적인 이름으로 채택하여 독일어로 자이덴슈트라세 Seidenstraße, 즉 비단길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실크로드, 오아시스 길은 주로 상인들이 이용을 하였고 비단, 향신료 등 고가의 사치품 등을 교역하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둘째는 초원길이라고 불리고 있는 곳입니다. 왜 초원길이라고 부르는가? 초원길 Steppe Route이라는 이름 역시 실크로드와 마찬가지로 고대에 사용된 이름이 아니라 현대의 학자들이 붙인 학술 용어입니다. 이 이름은 남쪽의 실크로드 오아시스 길와는 구분되는 유라시아 대륙 북방의 광활한 초원지대를 통해 문명과 기술이 전파된 또 다른 거대한 경로가 있었음을 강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초원길은 주로 유목민들이 이용을 하였고 청동기, 철기 기술, 기마술, 새로운 가축 말 등이 전파되었다고 보입니다.
고대 유목민들은 자신들이 초원길이라는 거대한 길 위를 다닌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냥 대대로 살아온 삶의 터전이자 목초지를 따라 이동하는 경로였을 뿐입니다. 지도를 보면서 지리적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 즉 중앙아시아 위치입니다. 타클라마칸 사막입니다. 그 서쪽에 타자키스탄, 우즈베키스탄으로 넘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탈라스 전투가 있던 곳입니다. 탈라스 강 유역에서 전투를 벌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르도스가 존재합니다. 오르도스 지역은 내몽골 남부 지역 모두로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홍산문화가 있던 곳입니다. 산동성과 하북성, 산서성 남부, 섬서성, 감숙성 동남부 농서군 지역, 하남성 북부 지역입니다. 이번에 설명을 하는 곳에 대한 현대 지명입니다. 서역에서 먼저 청동기가 발전되었고 후에 동양으로 청동기 기술이 넘어와 청동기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동양에서 가장 먼저 발견된 곳은 연산산맥 북쪽 홍산문화와 감숙성 남동부 마가여 문화가 가장 빠르지만 무기와 대량으로 사용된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최초라고 말하기는 아직 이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후 많은 유물이 발견된다면 가능하겠지만 아직은 아니라고 봅니다. 최초로 청동기가 발전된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오르도스 북방 초원 최초의 접촉과 실용적 청동기. 시기, 현재까지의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내몽골과 연산산맥 북쪽인 홍산문화 지역을 포함하는 북방 지역에서는 기원전 이천이백 년경부터 초기 단계의 청동기가 발견됩니다. 하가점 하층 문화. 경로, 이는 중앙아시아와 시베리아에 발달된 청동기 문화, 안드로노보 문화 등 초원길을 따라 동쪽으로 전파된 결과입니다. 특징, 이 지역의 초기 청동기는 주로 단검, 칼, 귀걸이, 장식 등 작고 실용적인 개인용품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 서한중원, 늦은 시작 그러나 폭발적인 발전. 시기 반면 서한과 낙양 그리고 산서 남부를 중심으로 한중원 지역에서 본격적인 청동기 시대가 시작되는 것은 기원전 천구백 년경의 이리두 문화부터입니다. 특징, 중원은 북방의 기술을 받아들인 후 그것을 자신들만의 독창적인 방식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그들은 개인용품을 넘어 국가의 제사와 권위를 상징하는 거대하고 정교한 제기, ritual vessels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네모난 소친정, 술잔인 자기 기술은 상나라 시대에 이르러 인류 역사상 유래를 찾기 힘든 수준으로 발전합니다. 오르도스 홍산문화 포함 지역에서 서한과 낙양 일대로 퍼져나가 뒤이어 하북성과 산동성에서 청동기 시대에 꽃을 피웠다고 합니다. 뒤이어 중심지가 된 곳, 하북성, 산동성. 시기, 하북성과 산동성 지역은 이리두 문화의 뒤를 이은 상나라 시대 기원전 천육백 년경 이후에 청동기 문화가 본격적으로 꽃을 피웠습니다. 그럼 이곳에 청동기 문화를 전파한 곳은 어디였을까? 학계에서는 중원에서부터 상나라 시대의 하북성과 산동성 일대로 청동기 문화가 전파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지역은 홍산문화가 피어있던 연산산맥 북부 지역에서 하북성과 산동성으로 청동기 문화가 전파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북성 남부와 하남성 북동부는 하남성 동부는 고대 시대에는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였습니다. 바다라는 장벽이 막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전파가 가능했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물론 산동성 지역 같은 경우는 하북성과도 단절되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대 유물들을 보면 하북성과 산동성들의 유물들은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에 서로 교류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청동기는 서역에서부터 오르도르로 넘어와서 내몽골 지역에 자리를 잡았고 그 기술을 섬서성이나 하남성 북부, 산서성 남부에 퍼졌고 그로부터 산동성으로 넘어갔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르도스, 홍산문화 쪽에서 하북성과 산동성 쪽으로 청동기 문화가 전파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홍산문화에서 기원전 십오 세기에는 한반도 요녕성 쪽으로 전파가 되었고 그 후로 한반도 남부로 전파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유물의 발견과 시기의 추정에 따라서 역사는 결정됩니다. 발견되지 못하였거나 그 지역이 산성토양이어서 유물이 오래도록 보관이 안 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한반도가 역사의 가장 끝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우주의 광활한 넓이를 아직 다 모르는데 신을 만나고자 한다고 떠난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아직 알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섣불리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동기의 전파 과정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철기의 전파도 마찬가지로 서역에서 시작을 하여 동양으로 넘어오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실크로드로 넘어오는 것이 아닌 초원길로 넘어온다고 보여집니다. 철기의 전파도 청동기와 비슷한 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철기의 최초 발견 지역, 오르도스 내몽골 지역입니다. 기원전 팔 세기 후반에 철기가 들어왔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섬서성 기원전 팔 세기경에 들어왔다라고 추정합니다. 산서성 남부와 하남성 북부 지역 기원전 육 세기에서 오 세기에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하북성과 산동성도 산서성, 하남성과 마찬가지로 기원전 육 세기에서 오 세기에 들어왔다라고 추정합니다. 산서성 남부와 하남성 북부 지역과 하북성 산동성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같은 시대에 전파되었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산동성과 하북성은 다른 곳에서 전파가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그곳은 산서성 북부 지역으로 하북성 산동성으로 연결되는 지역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도에서 보여지듯이 청동기의 전파와 철기의 전파는 비슷한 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대에 따라 역사는 흘러왔습니다. 우리의 조상이 대단하다라고 말은 못합니다. 하지만 주눅들어서 역사를 푸는 것 또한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아직까지 우리는 모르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유물에 대한 정확한 정보도 나오지 않는 시대입니다. 금석문의 글귀와 해석으로 그 시대를 추정합니다. 유물에 대한 시대도 마찬가지로 이루어집니다. 비슷하겠지만 완벽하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연천군 전곡리 유적에서 발견된 아슐리안형 주먹도끼. 발견되기 이전과 이후의 역사는 달라졌습니다. 그 유물이 가져온 엄청난 역사가 탄생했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역사가 밝혀질지 모릅니다. 제 생전 세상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유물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도 그러한 생각을 많이 하실 거라 봅니다. 신라는 흉노의 후예라는 말이 사실입니다. 일 차 사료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학계에서는 그걸 믿지 않습니다.
일 차 사료를 믿지 않는다. 역사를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